우리는 수많은 기억을 시각으로 저장하지만 단 하나의 냄새가 수십 년 전 과거를 생생하게 불러올 때가 있습니다. 잊고 싶었던 옛 연인의 향수, 할머니 댁 마루 냄새.
아직도 남아있었나?
왜 후각만이 시간을 되돌리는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잊은 줄 알았는데.
후각은 우리의 모든 감각 중 가장 충격적입니다. 시각, 청각, 촉각은 모두 뇌의 관문인 시상을 거치지만 후각 정보는 유일하게 이 관문을 건너뛰어 곧바로 뇌 깊은 곳으로 침투합니다. 이 직접 연결 구조가 비밀의 핵심입니다. 후각 신호가 직행하는 곳은 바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입니다. 시각 정보보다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기억의 저장소와 감정 회로를 동시에 활성화시키죠. 이 세 영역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냄새는 곧 감정과 기억 그 자체가 됩니다. 문제는 이 연결이 너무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후각과 기억이 엮인 것을 프루스트 현상이라고 하는데 특히 강렬한 트라우마나 공포와 결합된 냄새는 평생 잊히지 않습니다. 냄새는 감정을 담아 기억을 봉인하기 때문에 다시 그 냄새를 맡으면 뇌는 그 감정 상태로 순간 이동합니다. 이 강력한 메커니즘은 상업적으로 악용됩니다. 마케터들은 후각이 기억과 감정을 조종하는 것을 알기에 특정 매장에서 은은한 향을 풍겨 소비자의 기분을 좋게 하고 구매 행동을 유도합니다. 냄새는 무의식에 침투해 소비자를 조종하는 가장 강력하고 충격적인 무기입니다. 후각은 생존을 위한 가장 원시적인 감각이었고 여전히 우리의 기억과 감정을 지배합니다. 냄새에 대한 반응은 이성적 판단이 개입되기 전에 이미 우리의 뇌 깊은 곳에서 처리됩니다. 이제 당신은 냄새의 힘을 알았습니다. 다음에 향을 맡을 때는 그 기억의 힘이 얼마나 충격적인지 인지하세요.